그 의미 있게 모교에서 <laughs> 옛날에 학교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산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왜 올까 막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방문했다. 그래서 학교도 조금 구경을 하고 오랜만에 학교도 좀 구경하고 관악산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들이 보고 싶은 거 다 여기 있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유튜버임. 얘가 사범대학입니다. 저의 피와 땀과 눈물과 사랑과. <laughs> 근데 이쪽에 있었던 건물은 원래 있었던 건물이고 제가 주로 수업을 들었던 건물이고 이거는 새로 생긴 거예요. 여기 학교 다니면서 제일 놀라운 게 뭐냐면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 때 밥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었어요. 뭐 제육덮밥, 짜장면, 짬뽕 막 이런 거 팔던 깡통식당이라고 와플이 기가 막히게 맛있었던 핵존맛 진짜. 그 깡통식당에 500원짜리 와플하고 300원짜리 서울우유가 있었는데 그걸로 한 끼를 먹었거든요, 우리가. 그리고 이제 서울대 애들은 팩차기라고, 지금도 하나 모르겠다. 팩차기라고 우유 다 먹고 난 다음에 빈팩 있잖아요. 그 우유팩 두 개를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그 동네제기 차듯이 이렇게 막 이렇게 놀았거든요. 막 운동장이 너무 멀어가지고. 그래서 막 깡통식당에서 막 우유 먹고 와플 먹고 팩차기 하고 막 그랬던 그 곳에 지금 이렇게 자본주의가 <laughs> 들어왔어요. 깜놀. 여기 이제 여기는 생으로 진짜 있었던데. 이게 여기 오면 막 심장, 아, 와, 옛날 추억. 저 십자라는 숫자만 봐도 저 보여요? 십자, 저 십자, 저 10동. 여기서 주로 이제 뭐 앞으로 어떤 교육의 방향, 예? 그 다음에 이제 공교육이 어디로 나아갈 것인가. 나는 그리고 어떤 교사가 되어서 스승이 되어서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을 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 어디 있다? <laughs> 사교육에 있다. 간단해요. 소개 간단하게 드릴게요. 9동, 10동, 11동. 얘가 내정, 내정, 뜰. 요거 여기 딱. 안녕. 야, 어디 가냐? 그러면 후배들 지나가면 안녕. 알죠? 알죠? 뭔지 알죠? 막 목소리 좀 깔고 막. 교수님도 지나가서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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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식사했습니다. 교수님 식사했습니까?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뭔지 알죠? 그런 거. 이 사범대학교가 더욱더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후배들을 위해서 뭐 기부할 생각 있냐? <laughs> 뭐 아무튼 뭐 발전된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예전에는 약간 뭐 이제 알잖아요. 이렇게 뭐 문화도 바뀌고 뭐 가치도 바뀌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에 맞춰갖고 학생들 편의에 맞춰서 이런 거 해주는 건 좋은데 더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고 특히 사회교육과 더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등산하러 가시죠. 지금 뭐 우리가 사범대 미래를 걱정할 게 아니라 지금 한 10분 있다가 <laughs> 가도 괜찮아요? 가시죠. 본격적으로 관악산 등산 시작을 할 건데요. 서울대 안에서 시작하는 걸로. 이제 제가 산을 오래 다녀보니까 대학교는 산을 굉장히 사랑한다. 대학 옆에는 무조건 산이 있다. 서울대 옆에 관악산.
아무튼 어쨌든 산을 사랑하는 대학, 산을 사랑하는 정환이. <laughs> 그래서 관악산 정상 연주대까지 지금부터 올라갈 거고요. 코스는 서울대 안에 있는 공대에서 시작을 하는 걸로. 그리고 관악산은 코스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사당역 쪽에서 올라오는 코스도 있고, 서울대 안에서 코스가 있고, 서울대 정문 옆에 있는 관악산 주 등산로로 시작하는 곳도 있고, 과천에 있는 과천 그 청사 4호선 지하철역에서 내려갖고 올라오는 코스도 있고. 아무튼 가장 많은 방문자가 찾는, 가장 많은 등산로들이 찾는 관악산. 지금부터 빡세게 한번 등산해 보겠습니다. 근데 다들 괜찮아요? <laughs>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산에 대해서 좀 팁을 드리자면, 가끔씩 이제 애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선생님 그 산에 혼자 가면은 길 어떻게 찾냐, 뭐 길 잃어버리는 거 아니냐, 뭐 멧돼지 만나는 거 아니냐, 뭐 일단은 이정표가 되게 잘 되어 있고, 그 정상 이름이 뭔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정상 이름이. 관악산 정상은 연주대고요. TMI인데 이게 뭐 신라시대 의상대사랑 연결이 좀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그런 얘기 안 하고. 중요한 건 이제 연주대를 정상에 간다. 그럼 이제 일로 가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일로 가야 되는데 일로만 안 가면 돼. <laughs> 일로 가면 둘 중에 하나 이제. 예? 구조되든지 경찰이 오든지. 여기 깔딱고개라고 되는데, 깔딱고개가 이제 등산 처음 하는 친구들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게, 이게 여기만 있는 고개 이름이 아니에요. 모든 산은 아니고 이제 좀 험한 산들 보면 뭐 깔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깔딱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겁나 힘든, 0에서부터 10까지가 힘들다 그러면은 한 7, 8, 9, 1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러니까 요 코스가 마의 구간, 중간중간에 계속 이 이정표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연주대만 계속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면 되고, 거리도 잘 나와 있고 대부분 다 나와 있어요. 일단 등산하면서 제가 살을 진짜 많이 뺐거든요. 하체 근력도 엄청 좋아졌고, 어쨌든 근력이 좋아지고 운동도 하면서 몸도 좋아지고 했으니까 그걸 유지하자는 차원에서 계속 등산하고 있는데, 겨울에 온 설산 중에 최고는 소백산. 오대산은 가을이 이쁘지. 소백산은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마치 그 교회 앞에는 엄청 큰 트리 있잖아요. 그게 막 일자로 쫙 있어요. 그리고 맨 정상에 올라가면 평야가 쫙 펼쳐져요.
혼자 하는 등산의 매력이 뭐예요?
이렇게 힘들 때 자꾸 뭐 물어볼래요?
마지막 한마디만.
일단은 첫 번째는 끝나고 뭐를 많이 안 먹어서 좋아요. <laughs> 여러 명이 가면은 뭘 많이 먹잖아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나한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진지충인가? 예. 딴 생각이 안 나. 왜 딴 생각이 안 나겠어요? 왜 딴 생각이 안 나? 힘들잖아. <laughs> 뭐 교재며 뭐며 지금 이게 제일 힘들어 지금. 아, 물소리.
나는 자연이다. <laughs> 이제 나중에 한 30년이 지난 후 안녕하세요. <laughs> 나는 자연이다.
산속생활 몇 년째시죠? <laughs>
한 7년 했나? <laughs> 집 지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일단 안 쉬어요. 막 심장이 터질 때까지 가요. 그 예전에는 막 발목이 부러진 것처럼 발에 문제 있나? 막 심장에 문제 있나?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 애들 보통 그러면은 자기가 적성에 안 맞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 씨발 그냥 끝까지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이제 그냥 이렇게 올라갈 때도 끝까지 안 쉬어요. 어느 순간 그게 막 하나하나씩 없어지거든요. 막 뼈 조각이 맞춰지는 느낌? 내 그러니까 심장이 근력이 막 단단해졌다는 느낌? 그거 할 때까지 안 멈춰야 돼요. 호흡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계속 안 멈춰야 돼요. 역시 여기 만져봐요. 여기 자랑 좀 할게요. 여기 만져. 짜자자자. 왜 이렇게 고민 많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진지충이잖아 이거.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다들 있지 않을까요? 본인에게 솔직하게 본인이 스스로에게 만족할 수 있는 삶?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